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마들 다육에서 마들 화분, 수제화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식물은 앞장에서 보셨죠? 삼십육 번 가겠습니다. 넓이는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이 센티미터, 금액은 육만 원인데 어, 큽니다. 진짜 크죠? 요 우리 목단꽃, 모란꽃이라 그러죠. 창 같은 거 심어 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네요. 그리고, 어, 묵은둥이들 우리 다육식물도 심어 놓으면 진짜 너무도 예쁠 것 같은 우리 수제화분, 마들 화분이죠. 삼십칠 번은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넓이는 십육 센티미터, 금액은 육만 원 똑같습니다. 아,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삼십육, 삼십칠 이렇게 한번 제가 지금 목단꽃은 좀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음, 번호는 삼십팔 번이고요. 높이 십육 센티미터, 넓이 십이 센티미터, 금액은 육만 원이고요. 음, 다 수제로 그렸기 때문에 그림은 똑같지 않습니다. 노란 국화, 우리 집 현관 앞에다가 두시면은, 어, 돈이 들어온다는 석설이 있는 국화꽃입니다. 국화, 어, 국화, 어, 번호는 사십 번이고요. 넓이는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팔 점 오, 금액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핑크 톤에다가 이렇게 색상을 넣었고요. 약간은 사각형 형태입니다. 직사각형 형태고요. 삼십구 번은 넓이 십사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금액은 삼만 팔천 원이요. 어, 일 센티미터가 더 크죠. 색깔은 지금 보시면 하늘 색깔에다가 이렇게 해서 넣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사이즈를 하늘 색깔이랑 봤을 때 톤을 보세요. 그린이랑 톤을 이렇게도 보시고 이렇게도 보시고. 그러면 이제 사십일 번 갈게요. 사십일 번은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 금액은 이만 팔천 원이고요. 음, 해바라기 시리즈입니다. 어, 굳이 우리 다육식물이라든지 식물을 심지 않아도, 어, 들어온 입구에다가 내다가 내두시면은 정말 좋은 우리 해바라기고요. 해바라기는 돈을 상징을 하죠. 지금 보시는, 음, 어, 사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넓이는 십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이렇게 야생화가 야생화까지 있네요. 작은 사이즈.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사십삼 번 가겠습니다. 넓이는 십오 센티미터, 높이 십삼 센티미터, 금액은 오만 오천 원이고요. 어, 수형이 갖춰져 있는 우리, 음, 다육식물도 심기도 괜찮고요. 어, 관엽식물 심기도 진짜 괜찮네요. 창들 심기도 괜찮고요. 사십사 번 가겠습니다. 사십사 번 넓이는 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금액은 오만 팔천 원이고요. 사각형이니까 지금 이제, 음, 여기 마들 다육에서 판매하고 있는 수형이 갖춰져 있는 우리 다육식물들, 음, 심어주기 정말 괜찮은 요 우리 화분입니다. 그러면 제가, 어, 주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마들 화분. 음, 전화번호가 공일공에 오공이공에 육삼오삼오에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사이즈 같은 게 넉넉하죠. 지금 보시면 뭐 십육 센티미터는 워낙 크니까 요 포트가 팔십구 센티미터 포트니까 그렇죠? 그러면 사십오 번 가겠습니다. 사십오 번은 음, 약간은 색다른 우리, 어, 음, 무슨 꽃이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어, 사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넓이는 십 센티미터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약간 동글동글한 스타일이에요. 그렇죠? 화려한 우리, 음, 꽃들이, 음, 집합되어 있네요. 사십육 번입니다. 사십육 번은 노란, 아주 아주 노란. 사십육 번은 넓이는 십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 금액은 이만, 이만 원인데요. 아우, 노란 색깔. 음, 그 꽃 이름이 뭐죠? 지금 최근 많이, 아, 후레지아 꽃이죠. 음, 후레지아 꽃 같은 노, 노란색 꽃인데요. 진짜 봄을 알리는 우리, 어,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사십오 번이네요. 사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넓이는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왜 그렇게 버벅거리죠? <laughs> 이렇게 보세요. 진짜 이 아이도 노란 색상이 봄을 알리는 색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이렇게 한번 또, 음, 또 비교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많이 보는, 음, 사이즈니까, 그쵸? 그러면 이제 사십팔 번 갈게요. 사십팔 번은 넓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금액은 팔만 오천 원인데요. 요 우리 흑장미죠? 흑장미. 요 이런 아이들은 위에, 음, 군생들 심어주기도 괜찮고요. 목대가 늘어져 있는 거, 그렇지 않으면은, 음, 리토스라든지 그런 다육식물도 심어주기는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타공 진짜 크게 잘 되어 있죠. 제가 양 가장자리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끝까지 다 있습니다. 가장자리에서 옆에서 봤을 때도 예쁘다라고, 어, 말해줄 수 있는 거고, 타공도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십구 번, 사십구 번도 해바라기입니다. 넓이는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십오 센티미터, 금액은 오만 팔천 원이고요. 해바라기.
요렇게 해서 이렇게도 넣어도 괜찮겠죠? 그러면 오십 번, 어, 오십 번에도 우리 또 해바라기가 있었습니다. 오십 번이고요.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사 센티미터, 금액은 오만 원이고요. 오십이 번 가겠습니다. 오십이 번은 또, 어, 넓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금액은, 어, 육만 원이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오십삼 번 가겠습니다. 오십삼 번은 음, 넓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금액은 육만 원이고요. 장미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또 장미가 또 피겠죠. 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요. 음, 수형이 갖춰져 있는 우리 다육식물들, 목대가 있는 식물들 심어주기 딱 괜찮겠죠. 음, 사십, 오십사 번 가겠습니다. 오십사 번은 십사 센티미터에, 어, 높이는 십 센티미터, 금액은 사만 이천 원이고요. 화려합니다. 장미가 정말 흐드러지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오십오 번 가겠습니다. 어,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금액은 사만 이천 원이고요. 오십육 번 가겠습니다. 오십육 번은, 음, 넓이 십삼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금액은 사만 이천 원이고요. 장미, 지금 보시는 거는 장미 시리즈입니다. 십삼 센티미터니까 어우, 사이즈가 크니까 우리, 음, 창들 심어주기는 정말 괜찮겠죠. 오십칠 번입니다. 넓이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넓이, 어, 금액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이 배속으로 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 배속 제가, 음, 보는 거 가르쳐 드렸죠. 오십칠 번은 금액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오십팔 번 가겠습니다. 오십팔 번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넓이는 십일 점 오, 높이는 십 센티미터, 금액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오십구 번 갈게요. 오십구 번은 넓이 높이 똑같이 십이에 십이, 금액은 사만 원이고요. 보라 색깔 장미입니다. 보라색은 부귀와 영화를, 음, 상징을 하죠. 보라 색깔. 아우, 진짜 보라색은 예쁩니다. 육십 번 넓이는 십일 점 오에 높이 십이 센티미터, 금액은 사만 원이고요. 아우, 진짜 단단하고 가볍고 이쁩니다. 육십일 번은 큰 사이즈는 요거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 어, 넓이는 십칠 센티미터, 높이 십팔 센티미터, 금액 구만 오천 원이고요. 장미 사이즈, 큰 사이즈. 진짜 크죠. 왕대품도 심어주긴 정말 괜찮겠죠. 수행이 있는 우리 다육식물도 심어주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육십이 번 가겠습니다. 육십이 번. 음, 넓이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금액은 삼만 팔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모란입니다. 모란. 육십삼 번. 어, 넓이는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금액은 삼만 팔천 원이고요. 모란꽃입니다. 부귀와 영화를 상징하는 목단꽃이라고도 하죠. 칠십사 번입니다. 높이 넓이 십팔에 십팔 센티미터, 금액은 십만 오천 원이고요. 목단입니다. 지금 이제 나가는 우리 서비스 하나로 나갑니다. 랜덤이고요. 이십만 원에 나가는 우리 엄마분, 라, 엄마분, 마더 화분, 수제화분입니다. 자, 마더라는 이니셜이 있고요. 이십만 원에 나가는 우리 수제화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만 원 구매하시는 분한테는 요 우리 깨구리 화분 랜덤입니다. 깨구리 화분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마더 화분 한번 다 담아봤습니다. 색깔은 그대로 해서 음, 이게 자연 조명을 해서 들어갔기 때문에요. 진짜 예쁜, 예쁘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거고요. 봄을 맞이해서 지금 많이들 분갈이들 하시죠. 저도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요.
예쁜 화분에 예쁘게 심으셔서 우리 또 저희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밴드에서도 한번 자랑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음, 우리 집에 방문하시는 분 킵장에서도 자랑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소장 가치가 있는 마더분, 엄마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